현재 개인 투자자들이 폭폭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뉴스샐러드 티비와 함께 반도체 관련 소식에 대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불황으로 국내외 반도체 업체의 설비 투자 비용 감산이 이어지자 국내 반도체 장비사들의 실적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 행정부가 지난해 시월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꺾기 위해 반도체 기술, 장비 대중 수출 금지 조항을 발효한 데 이어 중국에 공장을 둔 한국 기업을 대상으로 추가 규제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지난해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메모리 수요 급감으로 불황의 늪에 빠진 국내 반도체 업계가 또다시 미국발 중국 견제 신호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목적은 동맹국의 기업을 괴롭히거나 공급망을 교란하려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반도체 성장 견제에 있다면서 다만 중국이 한국 반도체의 최대 시장인 만큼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미중 양국을 설득해 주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반도체 시장의 불황 가운데 삼성은 이른바 바퀴 달린 갤럭시로 위기 타개에 나섭니다. 차량용 반도체 등 전장 사업을 확대해 미래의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글로벌 수요 감소로 불황을 겪고 있는 반도체 업계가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을 계기로 불거진 고성능 반도체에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 에이아이 모델들이 차세대 플랫폼 서비스로 주목받자 기업들이 앞다투어 대단위의 데이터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 투자에 나선 것입니다. 이미 구글, 엔비디아 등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앞선 투자에 나서자 국내 반도체 회사나 대형 플랫폼들이 손을 잡고 채비에 나서는 모양입니다. 여기에다 에이아이 도입이 가속되면서 삼성뿐 아니라 애플, 퀄컴, 엔비디아, 테슬라 등도 서로 앞다투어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조사업체에 따르면 차량용 반도체 매출 시장은 올해 더더욱 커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특히 챗지피티 열풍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관련 그래픽 처리 장치를 공급하는 엔비디아를 포함한 상장지수 펀드의 연초부터 개인 투자자 자금이 대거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반도체 관련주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엔비디아 등이 있습니다. 해당 관련 주식이 궁금하시다면 한눈에 보는 주식정보 뉴스샐러드 앱에서 관련 종목들에 대한 최신 뉴스와 인공지능 콴이 분석한 주가정보, 재무정보, 기업정보 등 자세한 정보들을 확인해보세요. 이상 뉴스샐러드 티비의 뉴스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매주 알찬 주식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